네, 안녕하세요. 앞편에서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 주차 상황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한번 드렸잖아요. 이번에는 출차 상황에 대해서도 한번 제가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렇게 이제 차량을 출차를 하려고 한다면 첫 번째로 여기 네, 리모컨 버튼에 잠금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고 하단에 시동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네, 방향 지시등이 이렇게 세 번 깜빡이고 시동이 걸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출차를 하셔야 되니까 앞에 출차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누르고 있는 동안 출차가 지원이 돼요. 중간에 띄시면 네, 차량이 이렇게 멈추고 다시 이렇게 출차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앞으로 당깁니다. 그 상황에서 탑승을 하실 때는 그냥 다른 버튼 누르실 필요 없이 스마트 키만 가지시고 가까이 가셔갖고 그냥 당겨 주시고 탑승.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도어를 닫으세요. 그러면 원격 전후진 완료 이렇게 되시고 그냥 평소 방법대로 시동이 걸려 있기 때문에 그냥 출발 지원, 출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